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서로 인사 나눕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자, 다름이 아니라요, 지금 바울 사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요, 골로새서 1장 26절 27절에 보니까요, 자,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옴으로 감춰졌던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만세 전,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왜 비밀이라는 얘기인데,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일인데 이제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요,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는 거, 여러분 사실상 예수를 자기 구주 메시아로 영접함을 통하여 우리가 사실상은 겸손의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으로 낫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낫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믿겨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만세전에 있던 비밀이라는 거, 비밀. 성경은요, 31,703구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먼저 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31,703구절로 되어 있으며 그 안에 값진 보물, 보화가 감춰져 있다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 우리를 만세전부터 계획하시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이 땅에 또 어떻게 신약의 시대로 오니까 예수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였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비밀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다는 이 비밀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가 붙잡혀가지고요, 옥중에서 쓴 거예요. 옥중서신이에요. 옥중. 감옥에 있으면서 쓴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있는 그들에게, 나를 알지도 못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전한 것은 그 안에 있는 모든 부요와, 자, 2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어떻게?
저희로 마음의 받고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비밀인 깨닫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메시아라고 받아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나 안 보나 이 말씀은 이루어졌던 사실이에요. 누가복음 1장 1절에 말씀한 내용처럼 누가복음 1장 1절에 이미 자, 이루어진 사실에 관하여 기록한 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역사적으로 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모든 일들인데요. 또 보게 되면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신 내용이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복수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스스로가 고백하는 내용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의 열쇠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열쇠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열쇠란 말이지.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되고 은혜를 더욱더 감사해야 되고 또 추수감사절을 보냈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 다가올 성탄, 또 송구영신 예배, 또 새해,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 하루하루가 힘이 나지가 않아요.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 이 시대 여러분 보세요. 사람들이 사도 바울만 예수를 만나서 눈꺼풀이 이렇게 가려진 게 아니라 지금 사람들은 눈 뜨고도 가려졌어요. 물론 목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도 마찬가지고 모든 직분자들도 다 마찬가지인데요. 믿음으로 깨어있지 못하니까 넘어지고요. 믿음으로 깨어있지 못하니까 마음에 상처받고요. 믿음으로 견고하게 세워져야 되는데 견고하게 세워질 수가 없어요. 왜요? 사단은 놔두질 않습니다. 깨어서 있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흔들어질지 몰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이 비밀은요, 알고 가야 돼. 그래서 알고 가야 돼. 자, 첫 번째가 천국의 비밀이 있다는 사실. 마태복음 13장. 자, 골로새서 2장에 줄을 하나 넣으시고요. 마태복음 13장 11절 한번 봅니다. 시작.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어떻게 돼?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아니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어떻게?
넉넉하게 되되 그 빼앗기리라.
여러분 마음을 다 빼앗기는 거예요. 비유로 말씀해 주신 모든 내용 속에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만 허락됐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만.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게 믿겨지는 건데요. 계시록 21장 4절 이 부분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음이라 얘기합니다. 우리 눈물을 닦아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천국, 그 소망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길을, 이 어려운 길을 여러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또 계시록 21장 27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메시아로 받아들인 그들을 말해요. 여러분 기뻐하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날 하나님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음을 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이 시대, 갈수록 더 힘들어지고 있는 이 시대, 믿음의 정체성들이 흔들리고 있고요. 기다고 얘기하는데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응? 맞다고 얘기하는데도 아니라고 얘기하는 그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가 의로운 자인데 자꾸 나쁜 쪽으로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4장 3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만 허락됐다는 이 사실 가운데 본문으로 다시 가봅니다. 골로새서 4장 3절, 자 2절, 3절, 4절까지, 자 5절 시작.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어떻게?
를 쓰고 네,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이 감사가 메말라가고 있는 거예요. 메말라가는 거예요. 왜? 누가 앞에 감사를 해야 돼? 우리가?
하나님
전능자 앞에서 감사를 해야 된다고. 자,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열어주사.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했노라. 어디에 지금 갇혀 있다고요? 옥중에 갇혀 있어도 참 소망, 십자가의 복음이 미련한 자들에게는, 자, 안 믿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 같으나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됨이라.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서 그리하면 내가 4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나타내리라.
외인을 향하여서는 지혜로 행하여 어떻게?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할렐루야. 근데 이놈의 세월이요, 사람들을 가만히 놔두질 않습니다. 이 세상이요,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말씀한 내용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능력. 할렐루야. 근데 어찌하여 우리가 이렇게 능력을 못 쓰고 살아가느냐? 참, 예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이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는 거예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돼요. 아멘.
아멘.
더 강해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결단코 정죄함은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리고 삶을 온전히 돌이키는 거예요. 왜요? 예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렐루야.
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내용 속에 바울 사도를 택하여서 신약의 하반부를 쫙 이렇게 전개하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옥중에 갇혔어도 믿음의 복음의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너희들이 알아야 하는 이 비밀은 이거는 만세전부터 있던 비밀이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서요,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기를 원한다는 것, 세월을 아끼라는 것, 로마서 3장 22절 이하의 말씀 속에 우리가 구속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받은 자녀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녀. 믿음의 후사. 할렐루야. 그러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놀라운 이 비밀인데요. 자, 그 은혜가 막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살짝 이 감사의 조건만 나타나요. 사람이 어떻게 해요? 깨달아짐이 있으니까 뒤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부족하구나. 나약하구나. 내 믿음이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였으나 내가 결국에는 내 믿음은 가짜일 수도 있고, 내 믿음은 불안정할 수도 있고, 내 믿음은 내 이기적인 마음으로 믿는 걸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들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온전히 진정으로 주님 앞에 날 드려야 돼요. 자, 여러분, 은혜가 오기 전에 뭐가 오냐면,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다가갑니다. 베드로야, 게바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이 아십니다. 또다시 예수께서 묻습니다. 베드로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만 아십니다. 베드로야, 그러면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세상의 음부의 권세가 너희들을 어떻게 할 수 없게끔 내가 해주겠다는 걸 얘기해요. 근데 오늘날 다 끌려다니잖아요. 오늘날 지금 사람들이 다 끌려다닙니다. 이건 목사건 뭐 누가 할 것 없이 사단의 영향력이 더 센 이유는 뭘까요? 자기네 시간들이 다 끝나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세상에 온갖 때에 찌들어 살던 나를 다시 봐야 돼. 그리고 마음을 닫고 돌이켜야 돼. 감사의 조건으로. 이것이 능력입니다. 이것이 능력이에요. 세 번째가 에베소서 6장 19절에 말씀하는 내용이 복음의 비밀이 있다는 거야. 복음의 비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예리한 날선 것보다 예리하여 사람의 영과 혼과 육, 골수 및 관절까지 쪼갠다는 걸 얘기해요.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체험이 없는 사람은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은혜가 막 채워지고 그 기쁨의 감격에 감사에 막 넘쳐나야 그들에게 예수를 정확하게 전할 수 있어요. 알아야 전하지. 알아야 전하지. 오늘날 너무너무 부족해요. 저도. 오늘날 너무너무 나약해요. 날마다 아침에 눈 떠지고 기도를 하면 부족한 것만 생각나고 나약한 것만 생각나고 왜 내가 이럴까? 왜 내가 이럴까? 하나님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 붙잡아 주세요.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세요. 믿음을 통하여 받는 이 하나님의 은혜, 기도함으로 있어 깨어있으라고 얘기하는데도 우리는 낙심합니다. 이것이 인간이기에 그러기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1장, 자, 로마서 1장 2절 봅니다. 자, 로마서 1장 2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언약이라는 거야, 언약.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니라. 아멘, 아멘.
네.
이 복음의, 이 십자가의 복음의 완성자가 예수란 말이에요. 그럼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됐어요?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나는 다시 올 거라고 얘기 말씀하셨고, 이 다시 오셔야 십자가의 복음 안에 들어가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in Christ, 예수 안에 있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선별된 은혜 가운데 들림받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5절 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어떻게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하나님 부르심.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한 내용이냐고 이거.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에요. 일하시는 분. 아버지께서 일하면 우리도 일해야지. 기도해야지요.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 모든 것은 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가는 거예요. 나의 주어진 시간. 물론 자식도 키워야 하고 가정도 돌봐야 하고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이 차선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의 전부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무슨이야 무슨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니까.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잠언서에 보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희 마음을 지키래. 마음을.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접함으로 인한 내 안에 성전이 되어지고 내가 정말 진정한 교회로 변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겁니다. 오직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나타낼 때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까지 얻는데. 얼마나 감사한 내용이야 이거. 근데 어떻게 해요? 믿음의 정체성 다 잃어버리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내 진심을 드리지 못해. 다 부족합니다. 다 부족해. 다 부족해요. 부족해. 여러분 말씀의 씨가요. 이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고 거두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거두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시란 말이에요. 생명책에 이름이 있나 없나가 엄청난 내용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 믿음의 비밀은요. 네 번째가 믿음의 비밀인데요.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니까 10장 17절. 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하시면서요. 복음을 순종치 아니한 그들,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 또 디모데전서 3장 9절에 말씀하신 내용이 깨끗한 양심을 통하여 깨끗해져야만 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이요. 예수 없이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성령의 통치 없이는 깨끗해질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시대가요. 직분의 권위 여러분 사실상 다 내려놓고 성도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성도의 길. 거룩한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8절에 말씀한 내용 속에 바울 사도는요, 세상의 명예, 지식, 물질 이 모든 것들 다 배설물과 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니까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내 평생에 잘할 것은 오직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만 얘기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들려지니까 믿겨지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마음을 통치하셔서 내 생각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나의 환경 가운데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이끄셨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아지는 거잖아.
아멘.
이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여 선한 양심이 작용하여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내가 예전에 했던 것 안 하게 되고 절제하게 되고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막 매달려져. 사랑, 희락, 충성, 양선, 봉사, 오래 참음, 절제, 자비 다. 오직하면 여러분 그랬습니다. 이 믿음은요 모든 이들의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누가에서 난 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난 자니라. 할렐루야. 자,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다면 이 들음을 정말 사모해야 되는데요. 이 들으면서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요, 지금은 애엄마들이요 유치원에 보내는데요, 만 2살도 안 됐는데 막 뛰놀라고 그래. 뛰놀라고 그래. 이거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아이는 엄마 품속에서 가장 편안함을 느끼고요, 또 늘 안락함을 느껴요. 그리고 내가 안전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근데 오늘날 애기 엄마들이요, 자기 애 키우기 힘들다고 막 떠맡기고 있어. 떠맡기고. 보호기관에다 떠맡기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 품에 품어주시고 우리를 안고 계시고 인생을 같이 살아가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막 자라나야 되는데, 우리가 유아기를 보내고 청소년기를 보내고 성년이 아무리 돼도 주님 바라보는 관점에서 우리는 애들입니다. 애들. 왜요? 맨날 마음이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니까. 그리고 품에 안아주시고 어떻게 해요? 다독거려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라 아들아. 걱정하지 마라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다섯 번째가 경건의 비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또 베드로 후서 2장 9절에 말씀하신 내용이 경건한 삶을 살아야 성령의 능력이 더 나타나는 거예요. 이 경건의 비밀이 베드로후서 2장 9절에 보니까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시는 심판날까지 둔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꾸 나를 돌이켜보고 자꾸 자꾸 나를 쳐내고. 왜? 바울 사도가요, 뭐랬냐면 자기 이렇게 쓰임받다가 나중에 주님이 모른다고 할까봐 난 그게 더 두렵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 앞에 진짜 내세울 거가 뭐가 있을까요? 또 사람들 앞에 내세울 게가 뭐가 있을까요? 내가 천국 간다는 그 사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 이것만 내세울 것밖에 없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의로운 자가 되어졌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갈 수 없는 길을 걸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셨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너무 기쁘고. 왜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로서 심판이 있다고 심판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심판이라는 건 엄청나게 무서운 거예요. 진멸해버리고 또 꺼지지 않는 유황불 안에 들어가는 건데 죽을 수 있을까 없을까? 지옥 가면? 없어.
영체죠, 영체.
끝까지 고통 가운데 거기 형벌이 있는 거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경건한 삶, 경건의 비밀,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 말씀하신 내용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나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누구보다도 더 잘하시는 하나님. 왜요? 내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간구하는 모든 마음의 소원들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간구하는 모든 찬양, 또한 기도, 또 말씀 먹음에 여러분 늘 능력 있는 힘이 되는 성령의 도움을 구하고 늘 깨달음 속에 늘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심판날이 있다는 사실을 왜 사람들이 깨닫지 못할까요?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자, 디모데전서 3장 16절 보십니다. 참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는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리우셨음이니라.
올리우셨.
할렐루야.
아멘.
또한 4장 1절에 보니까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오늘날입니다. 오늘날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라. 지금이에요. 지금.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리라 할 터이나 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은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기쁨으로 받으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거요? 나를 지으신 분이 누군데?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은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요 4장 4절 빨간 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4절 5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내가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은 모든 것들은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날요, 저도 부족하고 나약하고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괴로울 때마다 더 기도케 되고 하나님을 더 부르게 되고, 주님 힘주세요, 능력 주세요, 지혜 주세요, 명철 주세요. 세상을 당당히 이겨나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안에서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감사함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부족함이 없도록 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나이다. 성령 하나님, 이 부족함을